천천히 눈을 떴어요. 하얀 천장, 소독약 냄새가 가득한 공간. 제 귓가에는 심장 모니터의 규칙적인 소리만 울리고 있었어요.
여보, 정신이 들어요?
낯선 목소리에 고개를 돌렸어요. 어떤 남자가 안도의 미소를 짓고 있었죠. 왜 날 여보라고 부르는 걸까? 혼란스러웠어요.
의사 선생님, 아내가 깨어났어요.
그 남자의 외침에 이어 발걸음 소리가 들렸고 백색 가운을 입은 의사가 다가왔어요.
서지현 씨, 저를 알아보겠어요?
고개를 저었어요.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았으니까요.
교통사고였어요. 3주 동안 의식이 없었습니다. 기억이 혼란스러울 수 있으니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의사는 차분한 목소리로 설명해줬어요. 그때 낯선 남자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
당신은 서지연이에요. 내 아내고, 우리는 결혼한 지 10년 된 부부예요.
그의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슬퍼 보였지만 왠지 낯설게만 느껴졌죠. 미안해요. 기억이 안 나요. 제 말에 그의 얼굴이 무너졌어요. 하지만 곧 억지로 미소를 지어 보이더군요.
괜찮아요. 천천히 기억해도 돼요. 내가 도와줄게요.
그가 지갑에서 사진 한 장을 꺼냈어요. 웨딩드레스를 입은 제가 그와 함께 웃고 있는 모습이었죠.
10년 전 제주도에서 찍은 우리 결혼 사진이에요.
사진 속 행복한 표정에 제가 낯설게만 느껴졌어요. 퇴원하는 날, 그 남자, 아니 제 남편 김태현 씨가 휠체어를 밀며 얘기했어요.
집에 가면 익숙한 것들이 많으니까 기억이 더 빨리 돌아올 거예요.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가슴 한켠의 불안감은 가시지 않았어요. 30분 운전 끝에 도착한 아파트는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호화로웠어요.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마치 잡지에 나올 것 같은 집이었어요.
우리 집이에요. 3년 전에 여기로 이사 왔어요. 이 집 대부분을 당신이 꾸몄어요. 당신은 인테리어 디자이너거든요.
벽에 걸린 사진들을 하나씩 살펴봤어요. 해변에서, 산에서, 외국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들, 항상 웃고 있는 우리 부부의 모습이 담겨 있었어요. 행복해 보이네요. 제 말에 태연 씨가 미소 지었어요.
정말 행복했어요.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침실로 안내를 받았는데 킹사이즈 침대에 고급스러운 이불이 놓여 있었어요.
내가 다른 방에서 잘게요. 당신은 편히 쉬어요.
그의 배려에 고마운 마음이 들었어요. 화장대 위에 놓인 액자에는 우리 부부와 함께 노부부의 사진도 있었어요. 시부모님이세요? 태연 씨의 표정이 잠시 굳었다가 이내 미소를 지었어요.
아니요. 당신 부모님이세요. 2년 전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갑자기 가슴이 아파왔어요. 기억은 없지만 상실감이 밀려오는 것 같았죠.
그때 많이 힘들어했어요. 내가 옆에서 많이 위로해줬죠.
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내 인생의 조각들이 모두 사라진 것 같았거든요. 이 낯선 공간에서 낯선 남자와 함께 새 출발을 해야 한다는 현실이 무겁게 다가왔죠. 일주일이 지났어요. 태연 씨는 매일 출근하기 전 아침 식사를 준비해주고 저녁에 돌아와 소소한 일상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오늘은 좀 어때요? 기억나는 게 있어요?
항상 기대에 찬 눈빛으로 물어봤지만 답해줄 것이 없어 미안한 마음이 들었죠. 약도 챙겨주고 병원 예약도 해주고 정말 헌신적인 남편이었어요. 하지만 가끔 뭔가 설명할 수 없는 불편함 같은 이상한 느낌이 들기도 했어요. 태연 씨가 출근하면 전 집을 천천히 둘러봐요. 내 흔적을 찾아 기억이 돌아오길 바랬거든요. 서재에 들어가니 책장에 책들이 가득했어요. 특히 건축, 인테리어 관련 책들이 많았죠. 내가 디자이너였다던 말이 사실인 것 같았어요. 그러다 두꺼운 인테리어 책을 한 권 꺼냈는데 그 안에서 작은 노트를 발견했어요. 지연의 일기장. 떨리는 손으로 펼쳐봤어요. 첫 페이지, 2년 전 날짜가 적혀 있었죠. 오늘도 태연은 늦게 들어왔다. 또 그 여자 때문일까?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몇 페이지를 더 넘기니 비슷한 내용들이 이어졌어요. 불신, 의심, 눈물 자국이 말라있는 페이지들이 계속되었죠. 마지막 기록은 사고 3일 전이었어요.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 이혼을 요구할 것이다. 증거도 충분히 모았다. 일기장을 덮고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머릿속이 혼란스러워 정신을 차릴 수가 없었거든요. 행복해 보이는 사진들, 태연 씨의 따뜻한 돌봄. 그런데 왜 일기장에는 이렇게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걸까? 핸드폰을 찾아봤어요. 예전에 쓰던 것은 사고로 완전히 망가져 태연 씨가 새로 사다 준 핸드폰, 컴퓨터도 새 것이라 했어요. 이전 자료는 아무것도 없었죠. 모든 것이 깨끗하게, 너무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는 것 같았어요. 문득 냉장고 위에 있는 달력이 눈에 들어왔어요. 사고 당일에 빨간색으로 표시된 글자가 있었죠. 오후 3시. 그때 초인종 소리가 울렸어요. 문을 열자 내 나이쯤 돼 보이는 세련된 차림의 한 여성이 서 있었어요. 그녀는 저를 보더니 갑자기 껴안았어요.
지연아? 정말 괜찮아?
연락도 안 되고 사고 소식 듣고 너무 걱정했어. 병원에도 찾아갔는데 면회도 안 된다고 하고.
죄송하지만 누구세요? 제 질문에 그녀가 놀란 표정을 지었어요.
나야, 윤서, 네 친구, 15년 지기 친구.
그녀는 잠시 망설이더니 낮은 목소리로 물어봤어요.
기억이 없어?
고개를 끄덕이자 그녀의 표정이 복잡해졌어요.
태연 씨는 어디 있어?
회사에요. 저녁에 돌아와요. 윤서라는 여자는 주변을 살피더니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지연아, 우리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거실 소파에 앉아 커피를 마시며 윤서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는 대학 동기야. 같은 디자인과 전공이고.
그녀는 핸드폰에서 사진들을 보여줬어요. 대학 시절부터 최근까지 우리가 함께 있는 많은 사진들이었죠.
태연 씨는 우리 관계에 대해서 너한테 뭐라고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친구들에 대해선 거의. 윤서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럴 줄 알았어. 지연아, 사실 너 태연 씨와 이혼하려고 했어.
심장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어요. 일기장의 내용과 일치하는 말이었으니까요. 왜요?
태연 씨가 바람을 피웠어. 그것도 2년 넘게. 너는 증거를 모으고 있었고 변호사도 만나기로 했어.
달력에 표시된 시간이 떠올랐어요. 사고 당일에 변호사를 만나기로 했던 건가요? 윤서가 놀란 눈으로 바라봤어요.
기억이 나는 거야?
아니요, 달력에 적혀 있었어요.
맞아. 그날 넌 변호사 만나고 태연 씨에게 이혼 얘기를 하기로 했었지. 그런데 그날 사고가 난 거야.
갑자기 머릿속에 번개처럼 스치는 장면이 보였어요. 빗길, 빠른 속도, 날카로운 비명소리, 그리고 분노에 일그러진 누군가의 얼굴.
지연아, 괜찮아?
윤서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정신을 차렸어요. 네, 잠깐 어지러워서요. 윤서가 핸드폰을 꺼내 뭔가를 보여줬어요.
이거 네가 나한테 보낸 마지막 문자야.
사고 당일 오전 11시 23분. 증거 다 모았어. 오늘 변호사 만나고 태연 씨에게 이혼 얘기할 거야. 너무 무서워. 태연 씨가 알면 난리 날 텐데. 문자를 보는 순간 또 다른 기억의 조각이 떠올랐어요. 태연 씨가 분노한 얼굴, 깨지는 유리 소리, 내 비명.
지연아, 내 생각엔 태연 씨가 너한테 뭔가 숨기고 있어. 병원에도 날 못 들어가게 했잖아.
그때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오늘도 잘 지내고 있었어요.
태연이 거실로 들어서며 말했어요. 그러다 윤서를 발견하고 표정이 굳어버렸죠.
윤서 씨.
여긴 어쩐 일로?
목소리는 친절했지만 눈빛이 차가웠어요.
친구 보러 왔죠. 오랜만이네요, 태연 씨.
두 사람 사이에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어요.
지연 씨 몸 상태가 좋지 않아요. 오늘은 그냥 돌아가는 게 좋겠어요.
태연의 강압적인 태도에 윤서가 일어났어요.
그래, 가볼게. 지연아, 내 연락처 저장해뒀어. 언제든 전화해.
그녀는 떠나기 전에 제 손을 꼭 잡아줬어요. 윤서가 떠나고 태연이 다가왔어요.
그 여자랑 무슨 얘기했어?
옛날 얘기요. 우리가 친구였다고 하던데. 태연이 한숨을 쉬더니.
그 여자 말 믿지 마.
왜요?
너희는 친구는 맞지만 사이가 좋지 않았어. 당신이 성공하는 걸 질투해서 항상 당신 삶을 망치려고 했지.
뭔가 이상했어요. 윤서가 보여준 사진들은 우리가 정말 가까웠다는 걸 보여주는데.
그리고 나한테 접근하려고도 했고,
태연의 말에 놀라 쳐다봤어요.
당신이 입원해 있는 동안 집에 찾아와서 온갖 거짓말을 퍼뜨리려 했어.
그의 얼굴이 점점 분노로 물들기 시작했어요. 뭐라고 했는데요?
중요하지 않아. 다 거짓말이니까.
태연이 주방으로 가서 위스키 한 잔을 따랐어요. 손이 미세하게 떨리는 게 보였죠. 어떻게 된 건지 사고 얘기 좀 더 자세히 해줄래요? 태연은 잔을 내려놓고 저를 똑바로 바라봤어요.
빗길에 미끄러졌어. 당신이 운전하던 중에.
제가요?
응, 비가 와서 내가 말렸는데도 집에서 나가겠다고 짐을 싸서 차에 실었어.
또 다른 기억이 번쩍 떠올랐어요. 비에 젖은 캐리어. 하지만 운전석엔 태연이 앉아 있었어요.
그렇게 화가 나서 빗길에 과속하다가 중앙분리대를 들이받았지.
갑자기 거짓말처럼 기억이 물밀듯이 밀려왔어요. 태연의 여자친구, 증거 사진들, 통화 기록, 변호사 약속, 짐을 싸던 내 모습. 그리고 태연이 갑자기 나타나 소리치던 장면.
이혼 따위 안 돼! 넌 영원히 내 거야!
빗길을 달리던 차, 운전대를 잡고 있던 태연이 의도적으로 중앙분리대를 향해 틀어버린 핸들. 당신, 거짓말을 하고 있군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러자 태연의 표정이 순식간에 변했어요. 더 이상 따뜻한 남편의 얼굴이 아니었어요. 차갑고 위험한 눈빛을 보였죠.
뭐가 기억나?
전부요. 당신이 바람 피운 것도, 내가 이혼하려 했던 것도요. 그리고 당신이 일부러 사고를 낸 것도요. 태연이 천천히 다가왔어요.
그럴 수밖에 없었어. 당신이 날 떠나려고 했으니까.
그의 목소리가 섬뜩하게 들렸어요. 그럼 바람은 왜 피운 거예요?
그건 그냥 한때의 실수야. 당신이 떠난다니까.
내가 얼마나 당신을 사랑하는지 깨닫게 됐어. 사랑하니까 그랬어. 널 너무 사랑해서 보낼 수 없었어.
태연이 갑자기 제 팔을 잡았어요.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할 수 있어. 너의 기억이 돌아오지 않았다면 우린 더 행복할 수 있었을 텐데.
그때 휴대폰 진동음이 울렸어요. 윤서에게서 온 메시지였죠.
지연아, 더 생각해보니까 불안해서 안 되겠어. 경찰에 신고했어. 경찰이 곧 도착할 거야.
태연도 메시지를 받는지 표정이 급변했어요.
이제 어떡하지? 이제 어떡해?
그가 머리를 움켜쥐며 중얼거렸어요. 태연 씨, 이제 그만해요. 그냥 경찰에 자수해요.
그건 안 돼. 난 너만 있으면 돼. 우리 다시 시작하자.
그때 초인종이 울렸어요.
경찰입니다. 문 열어주세요.
태연의 눈에서 모든 희망이 사라진 순간이었죠. 전 천천히 현관으로 향했어요. 이제 모든 진실이 밝혀질 시간이에요. 경찰 조사가 끝나고 3개월이 지났어요. 윤서의 아파트에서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어요.
아직도 악몽 꿀 때 있어?
윤서가 걱정스럽게 물었어요. 가끔, 근데 많이 나아졌어. 테이블 위에는 신문이 펼쳐져 있었죠. 아내에게 집착하던 남편, 이혼 막으려 의도적 교통사고. 믿기지 않아. 내가 그런 사람과 살았다니. 창가에 비친 내 모습을 바라봤어요. 윤서가 가방에서 오래된 스케치북을 꺼냈어요. 이게 뭐야?
네가 학생 때부터 꿈꿔온 가게 디자인이야. 내 스케치북에 한 장 끼워져 있었어.
스케치북을 펼치니 카페 인테리어 도면과 스케치들이 있었어요. 지연의 다락방이라고 적힌 로고 디자인도 눈에 띄었죠. 기억의 조각이 다시 떠올랐어요. 대학 시절 친구들과 나누던 꿈 이야기. 언젠가 내 이름으로 된 공간을 만들 거야. 눈물이 흘렀어요. 잃어버렸던 내 기억의 조각을 다시 찾은 기분이었죠.
울지마, 지연아. 이제 다시 시작하면 돼.
윤서가 제 손을 잡아줬어요. 맞아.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살 거야.
그래. 태연 씨도 사고도 이제 다 과거야. 이제 너의 새 인생이 시작되는 거지.
창밖으로 시선을 돌렸어요. 봄이 시작되고 나뭇가지에 새싹이 돋아나고 있었죠. 저도 이제 새롭게 피어날 시간이라고 느꼈어요. 윤서야, 내 곁에 있어줘서 고마워. 한참을 침묵한 후 결심한 듯 말했어요. 작은 공간부터 시작해볼래. 지연의 다락방. 윤서가 환하게 웃었어요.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하늘을 바라봤어요. 모든 기억의 조각들이 이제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었죠. 비록 고통스러운 진실이었지만 그 진실이 저를 자유롭게 해주었어요. 새 아파트 열쇠를 손에 쥐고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이제 저만의 이야기를 써나갈 시간이에요. 더 이상 누구의 아내도 피해자도 아닌 그저 서지현으로서의 새로운 삶을 시작할 거예요. 다음 영상은 목소리를 잃은 성악가의 고난 극복 성장 스토리예요. 왼쪽 화면을 꾹 눌러 꼭 시청해보세요.